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장입니다. 빙하. 여러분, 제가 종종 요새 감사 인사를 드리는데 제가 최근에 정치 얘기하면서 어려운 일들을 겪고 있고 이제 아직 안 끝났거든요. 이제 열심히 해결하고 있는데 이게 제 맘대로 되는 게 아니라 제가 평소에 정치 얘기를 하지 않다가 꺼내니까 상대방도 정치적 생각을 하잖아요. 저를 대하면서. 그러니까 트러블이 더 심해지고 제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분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일을 도와주고 있었는지 잘 몰랐나 봐요. 근데 그 안에 제가 정치적 발언을 세게 하면 세게 할수록 역으로 저를 미워하고 믿을 수 없는 분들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여러분께 제가 예전부터 이제 영끌 오정 얘기 나오고 유튜브를 할 수 있을까란 고민을 한 이후에 이번이 크게 보면 두 번째인데 여러분께 도움을 호소드렸고, 그래서 밑에 보면 막 후원 계좌도 제가 유튜브 지금 7년째인데 처음으로 올렸잖아요. 구걸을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후원을 좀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사실은 제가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은 제가 생각했던, 그러니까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기대했던 어느 정도의 후원이 있어요. 좀 많이 바라지 않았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왜냐면 제 채널에도 데미지가 있고 사업에도 데미지가 있고, 근데 이건 제 선택이고 제가 하는 일이고 여러분이 응원해 주면서 앞으로 이 채널을 더 운영할 수 있겠다, 이 정도면 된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제 어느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그 이후는 지금 제가 마침 추석이 다가오는데 여러분, 제가 이제 쭉 같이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주로 기부나 봉사를 소년대상, 그리고 이제 천사원이라고 부를게요. 천사원 대상, 그리고 그룹홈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예전엔 공개를 했어요. 신문 기사도 있었고 공개를 해서 영상을 촬영한 적도 있는데 제가 그 기부를 한 대상을 비난을 하기 시작하셨어요. 지금 여러분 말고요. 여러분들은 절대 그럴 분들이 아니고 제가 예전에는 제가 부동산이랑 경제랑 돈, 그리고 이제 문재인 정권이 부동산을 악마화시켰기 때문에 거기 엮여서 그 돈이 되게 안 좋은 성격의 돈이라고 인식들을 하셔서 그 돈을 받는 분들까지 공격을 하셨어요. 이조차 기억해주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건 얘기 안 한다. 내 나름대로 하겠다. 그걸 한 이유도 제가 대학교 때부터 해왔던 일이고, 그리고 저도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나중에 가족들한테 좀 이 주변에서 자꾸 돈을 이상하게 벌었다고 하니까 뭔가 조금 저도 그런 말 같지도 않은 보상 심리는 아니고 좀 그런 게 있었어요. 좀 자격지심 같은 게. 그래서 하는 거라 제 이기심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는 뭐냐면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이런 후원이나 따뜻한 이런 손길 같은 거, 도움, 응원을 제가 이제 일정은 제가 약간 좀 받겠지만 되게 이 선이 낮았거든요. 근데 이걸 좀 넘겨서 보내주셨어요, 여러분이. 넘겨서. 그래가지고 이 넘긴 부분은 요번 추석 때 제가 생각하는 곳에 같이 이제 기부를 하고자 해요. 그래서 이걸 밝혀드리고, 제가 사전에 왜 말씀을 안 드렸냐면 저도 부담스럽고 여러분도 부담스럽잖아요. 그렇잖아요. 제가 사전에 저한테 기부해 주시면, 아니 저한테 후원해 주시면 전부 다 기부하겠습니다 이래버리면은 여러분도 부담스러우시고 저도 부담스럽잖아요. 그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와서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왜냐면 이제 저는 어느 정도 이미 됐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물론 제 상황이 해결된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제가 벌인 일이고 제 일이고 하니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도 저를 통해서가 아니더라도 설이랑 추석이랑 연말 있잖아요. 그 연말로 갈수록 이 친구들이 더 소외감을 느끼고, 제가 영상을 킨 김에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릴 때 결핍을 느끼고 어릴 때 부모의 사랑을, 이 결핍을 느끼고, 또 한국 사회가 차별이 되게 심해요. 비교가 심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룹홈도 보시면 되게 문제가 많은데, 어릴 때부터 이게 누적이 되면요, 이 친구들이 사회적으로 되게 적대심을 느낍니다. 적게 적대 뭐 이렇게 좀 그런 걸 느껴서 되게 안 좋은 현상이 발생되는데, 그걸 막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싶진 않네요. 그래서 여러분도 주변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저는 세상이 좋아지는 걸 원하거든요. 저는 돈을 벌지만 세금도 열심히 내고 제가 원하는 일도 하고, 여기에는 제 표현이에요. 제가 좋아서 하는 겁니다. 선행도 포함이 되고 나눔도 포함이 되고 다 포함이 되는데, 저는 원래 약간 사람을 되게 힘들어합니다. 불편해하는 게 힘들어. 좀 무서워요, 사람이. 제가 계속 겪고 산 게 있어서 제 성격이 사람을 무서워할 수밖에 없는 성격이에요. 근데 이제 전 좋은 세상이 되면 될수록 제가 그런 걸 좀 덜 무서워해도 되는데, 제가 이번에 이재명이 8.15 이제 광복절 때 하는 얘기를 듣고 지금 경악을 금치를 못했는데, 이거를 메인 테마로 하면 여러분들을 너무 제가 자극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 인간이 뭐라고 했냐면은 북한을 인정한다. 이거 다른 얘기 없습니다. 이거 틀렸으면 그대로 댓글 다세요. 북한을 인정한다. 어떠한 방식의 흡수 통일도 없을 것이다. 남과 북이 싸우면 좋을 게 없다. 우리가 싸울수록 주변에 좋은 영향이 없다. 흡수 통일은 뭐냐면은 우리가 북한한테 어떤 해도 끼치지 않을 것이다. 이거를 지금 광복절에 대놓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 정신 나간 인간인데요. 여러분, 북한이 어떤 데인지 아세요? 이재명 이거 사람 맞습니까? 북한이 어떤 데요? 사람을 도축하는 데 아닙니까? 솔직히 사람이 죽어나가는 데라고 여러분. 우리가 안 보이는 것뿐이지 북한에서 넘어온 사람들 증언을 들어보세요. 북한은 인간을 인간으로 대하지 않는 곳이에요. 인권을 유린이 아니고요.
인권을 말살하는 곳이라고요. 김정은 그 일가가 정말 푸짐하게 먹고 살기 위해서 아랫사람들이 인간이 짐승 금수마도 못한 인생을 살고 있는 곳이 그곳이에요. 인생이 아니라 그냥 가축의 삶이라고요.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그리고 북한이 남한, 한국을 얼마나 죽이고 밟고 괴롭혔습니까? 여러분 사실 제가 이 얘기까지 하는 날이 올지는 모르겠지만 역사를 공부해보면 8.15 광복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한국은 건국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여러분. 그래요. 광복했다고 쳐요. 나 독립했어요. 독립했는데 먹고 살 게 없네. 먹고 살 게 없으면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북한처럼 돼요. 흙 퍼먹고요. 저기 식물 줄기 파먹고요. 사람들끼리 잡아먹어요. 제 거짓말 같잖아요. 여러분 절대 거짓말 아니에요. 제발 믿어주세요. 사람이 먹을 게 없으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광복절 지났어요. 그래서 독립했어요. 그래요. 근데 먹고 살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리고 독립했는데 북한처럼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할래요? 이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먹고 살만하고 배가 부르니까 이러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그럼 뭐가 중요한 거예요? 대한민국 건국이 되게 중요한 거고 건국 이후로 잘 먹고 잘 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한국 잘 먹고 잘 살거든요. 이거 누가 만들어줬어요? 북한이 만들어줬나요? 뭘 만들어줘요? 계속 방해를 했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재명 이 인간은요. 그렇게 북한에 심취했던 인간이 아니에요. 문재인이 문제죠. 그렇게 따지면. 이재명은 막 운동권에 막 시뻘건 그러니까 빨갱이는 맞는데 그쪽은 아니고 지능형 양아치, 지능형 빨갱이에요. 지가 얍삽하게 잘 먹고 잘 살라고 지능형으로 빨갱이가 된 사람이지 그렇게 그쪽이랑 커넥션이 강했던 인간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번에 발표하는 거 보면은 문재인을 뛰어넘고 있어요. 이거 왜 그런지 아세요? 대북송금. 자, 여러분 대북송금을 터뜨릴 수 있는 데가 어디예요? 대북송금을 터뜨릴 수 있는 곳이 세 곳이에요. 첫 번째, 일단은 민주당 내부예요. 맞죠? 두 번째는 미국이에요. 근데 세 번째가 제일 강력해요. 세 번째가 어딘지 아세요? 북한이에요. 대북송금 북한이 터뜨리면 다 터지는 거예요. 맞죠, 제 말이? 그럼 북한한테 약점이 잡히지 않고서 이렇게까지 할까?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것도 광복절에? 광복절에 자기 임명식, 나 그 자리에 앉았다. 그거 자랑하고 북한 추앙하고 이럴라고 그 수억 수십억을 들여가지고 사람들 불러다가 그걸 한 겁니까? 아니 이게 지금 여러분 이게 현실이 맞아요? 아니 나는 나 같은 진짜 이기적인 그냥 잡스러운 애 하나도 세상 좋은 세상 만들어 보겠다고 아둥바둥 열심히 사는데 그 인간 그거 사람 맞습니까? 저도 이런 류의 영상 찍는 거 안 좋아요, 여러분. 감성 자극하고 그냥 무조건 욕하는 거. 근데 이거는 좀 욕을 좀 해야 되겠거든요.
북한이 남한을 진짜 많이 죽였어요. 일본보다 북한이 남한을 훨씬 더 많이 유린했고 훨씬 더 많이 죽였고요. 역사책이 안 나오더라. 역사에 남아있고요. 이거 제 말 팩트 맞습니다. 그리고 인간을 인간으로 다루지 않는 그 국가를 정상 국가로 취급하겠다? 이거는 북한에 뭔가 잡혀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북한에서 폐기물, 핵 폐기물, 다른 폐기물도 있거든요. 그거 내려와도 찍소리 하나 못하는 거고요. 대북 확성기를 북한이 제일 무서워하거든요. 그거 끈 다음에 자기 지지하는 인간들한테 이제 조용히 주무세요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 진짜 정신병이에요. 여러분, 이거 말도 안 되는 정신병인데요. 대북 확성기 북한은 안 껐어요. 그러니까 대남 확성기죠. 이거 뭐 하자는 거예요? 대북 송금이 무섭긴 무서운가 봐요. 얘는 뭐냐면 그 자리까지 가기 위해서 뭔가 한 거예요. 청구서가 날라오고 있는 거고요. 북한을 찬양한다는 건 정말 중국은 그냥 신인 거예요. 왜냐면 북한은 정말 중국의 그냥 소국이거든요. 여러분, 이거 나라 갖다 바치겠다는 겁니다. 느껴지셔야 돼요. 진짜. 진짜 느껴지셔야 돼요. 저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지금 이거 영상으로 말을 다 표현을 못 하겠는데 이번에 이재명 광복절에 얘기하는 거 들으면서 진짜 약간 공황 왔어요. 왜냐면 이게 여러분 이게 분명히 이럴 거야. 꼴값 떨고 있다고. 근데 알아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여러분은 그렇게 안 하겠죠. 그 인간들은 꼴값 떤다고 할 건데 여러분이 정상적 지능을 가지고 역사 공부를 하셨으면은 이거 진짜 소름이 돋거나 약간 공황 패닉이 올 수밖에 없는 게 한국의 그 자리에 앉아있다는 인간이 광복절에 지 임명식 자랑하면서 이번에 여러분 이건 조국 해방일이에요. 그러니까 제 말은 그 조국 있잖아요. 그 인간, 그 악마. 조국 해방일. 조국 윤미향 해방일이에요, 이게. 전 솔직히 이재명의 조국을 해방시킨 이유도 알아요. 왜냐면 자기에 비하면 범죄가 심하진 않거든요. 해방시켜줄만 해요. 근데 그 발언은 이거는 이제 이 나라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솔직히 저도 이렇게까지 영양가 없는 영상 찍는 거 죄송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별 영양가 없어요. 그런데 <laughs> 와 진짜 저 표현을 제가 어디에 표현을 해야 되겠거든요. 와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죠? 북한을 인정한다? 어떠한 해도 끼치지 않겠다? 바짝 엎드려가지고 야 미국한테 좀 그렇게 관세 협상할 때 우리 국민들의 국익을 위해서 너 진짜 미쳤어? 아, 미치지 아니 아, 미쳤구나. 양아치구나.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